나이스 짬뽕. 이야, 좋아요, 좋아, 좋아. 오, 묵직하다. 어이구야. 한 손으로 시합이 안 되네. 와, 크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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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와, 크다. 자, 성화낚시터 하우스붕어입니다. 와, 크다. 자, 두 마리. 자, 이건 작은 거. 세 마리. 이야. 아, 오늘 엄청 까칠합니다. 오늘 저기압에다가 저수온에다가 오늘 비가 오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짬뽕 채비로다가 이렇게 낚고 있습니다.
나이스. 짬뽕. 이야, 크다. 우와. 야, 입질 참 고약하다. 안 올리네, 안 올려. 어이구, 이렇게 힘이 좋아. 우와. 어이구야, 안 딸려오네, 안 딸려와. 와. 뭐야, 뭐야. 와. 와. <laughs> 대단하네, 대단해. 가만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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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히 있어야지, 이거 빼주지, 그래. 이야. 야, 성화낚시터 뭐, 멀쳐. 와. 밤에 아주 씨알이 큰 게 나옵니다, 이렇게. 와. 35cm 이상 되는 것 같습니다. 아이고. Thank you다, thank you, thank you.
나이스 짬뽕. 이야, 잘 올렸다. 야, 이거는 잘 올렸습니다. 와. 어이구, 이것도 크다. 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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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와, 이것도 크다. 힘쓴다, 힘써. 와. 아, 참, 기가 막히네, 기가 막혀. 와. 자, 아주 찌를 이쁘게 올려준 붕어입니다. 찌를 이쁘게 올려준 성화낚시터 붕어, thank you. Nice 짬뽕. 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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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이고, 재밌다. 나이스, 나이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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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야. 자, 속에. 자. 오, 씨알 좋고, 씨알 좋고.
자, 또 나왔습니다. 붕어. 성화낚시터 붕어. 와, 손맛 좋고. 자, 나이스 짬뽕. 와. 자, 잘 나옵니다. 이야, 나이스 짬뽕. 오늘은 12월 15일 금요일입니다. 예, 조사랑이 오늘 겨울비가 많이 오는데도 불구하고 인근의 성화낚시터 하우스로 와가지고 낚시를 했습니다. 낮에 10시부터 했는데 낮에는 조황이 좋지 않았습니다. 그래 너대수 정도 낚고 밤낚시를 조금 해봤는데
이런 까칠한 시기에 입질 반응이 가장 좋은 채비가 뭔가에 대해서 오늘 테스트 해보고 싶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오늘 하루 종일 비 오고 내일부터는 기온이 급강하해서 영하의 날씨를 보이고 상당히 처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비 전에 비가 오는데도 불구하고 성화낚시터 하우스로 와서 이렇게 여러 가지 테스트를 했는데, 저녁에는 그 26대에다가 짬뽕채비 중에서 그 승강모드로 해서 재미를 많이 봤습니다. 붕어를 아주 월척급 35 이상도 여러 마리 잡고, 남들은 꽝치고 손맛도 못 보고 그렇게 퇴장하는 분들이 여러 분 계셨는데, 저는 아주 큰 붕어를 많이 낚았습니다. 낚싯대는 26대로 했고요. 남들은 동절기 하우스 이런 까칠한 붕어를 낚을 때에는 저부력찌를 많이 사용합니다. 근데 저는 중부력 이상의 찌를 가지고 이렇게 낚시를 해봤습니다. 이 호암 전자찌 60cm짜리 5점등 전자찌로 부력은 3.75g입니다. 그래 이 찌의 그 찌 올림이 어떨까 한번 테스트 해보고 싶어서 낚시를 해봤습니다. 다른 채비 가지고는 재미를 못 봤는데 짬뽕 채비 승강 모드로 해서 뭐 밤이라 안 보일 겁니다. 그냥 짬뽕 채비 승강 모드라는 것만 알고 계시고, 찌맞춤은 바늘 달고 캐메꼬지 상단 맞춤을 했습니다. 새카만 캐메고무의 윗부분을 바늘 달고 맞춰 가지고 두 마디를 내놓고 낚시를 해봤습니다. 목줄은 합사 1호를 했는데 긴 목줄이 10cm, 바늘은 6호 바늘입니다. 짧은 목줄은 5cm, 역시 바늘은 6호 바늘로 해서 짧은 바늘 목줄에 2배 되는 긴 목줄 바늘을 이렇게 해서 낚시를 했습니다. 많은 조과를 거두고 오늘은 이만 낚시를 마칩니다. 어떤 겨울철에는 여러 가지 변화를 주면서 최적의 채비를 갖다가 자기 것으로 만들어야 까칠한 붕어를 낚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해보십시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